Fast fashion, 그 fast fashion 같은 거는 refers, 언급합니다. 다음을 trendy clothes니까 이제 그 유행을 따른 의복들을 언급합니다. 이것들은 designed 되어지고 만들어지고 그 판매되어지는 것들입니다. 고객들에게 as quickly, 그렇게 빠르게 가능한 at extremely low prices, 굉장히 낮은 가격에. 이제 fast 다음에 refers to 나왔는데 refers to 다음에 나온 것들이 이제 명사입니다. 명사인데 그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나와 있죠. 여기 보면 이제 trendy clothes라는 걸 꾸며주는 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뒤에까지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죠. 꾸며주기 때문에 디자인되어지고 꾸몄죠. 만들어지고 꾸몄죠. 그리고 판매되어지고. 그래서 이런 거는 뒤에 절이 있는 것처럼 reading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fast fashion이라는 것은 다음을 언급한다. 아주 trendy한 의복들이 디자인되어지고 만들어지고 고객들에게 팔린다는 것이다. 그렇게 빨리 그리고 굉장히 낮은 가격에. 어때요? 자연스럽죠? 할 수 있겠습니까? 다음에 이제 파란색 해놨는데 구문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길어서 그래요. 길어서. 이게 한 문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네요. Fast fashion 아이템들은 may not cost you much. 당신에게 그렇게 많은 돈을 지불하게 하진 않습니다. At the cash register, 계산대에서. 하지만 they, 그러한 품목들은 come, 오게 옵니다. With a serious price. 아주 그 serious, 진지한 진지한 가격을 갖고 옵니다. 그 진지한 가격이라는 말이 좀 이상하죠. 진정한 진지한 대가를 갖고 옵니다. 즉 뭐냐면 tens of, 수십의 그리고 수백만의 사람들이 in developing countries, 개도국에서 some just children, 몇몇의 그저 꼬맹이들이, 몇몇은 또 그저 꼬맹이들인데 work long hours, 일합니다. 아주 오랜 시간 in dangerous conditions, 아주 위험한 환경에서. 목적은 to make them, 그런 품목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In the kinds of factories, 이런 종류들의 공장에서요. Often, 종종 라벨이 sweatshops, 아주 노동 착취 공장이라고 붙어 있는 곳이죠. 어때요? 후반부만 조금 어렵고 앞부분은 별로 어렵지가 않게 돼 있죠. 명사의 뜻 좀 잘 살펴볼까요? 많은 희생을 치르게 하다, 비용을 치르게 하다라는 뉘앙스였죠. 그래서 price는 가격이 아니라 이제 대가라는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tens of millions of 하면 이거 합쳐가지고 수천만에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수십에 수백만에 이렇게 reading 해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to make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환경에서 만든다, 이래서 만든다 이렇게 돼요. 그거 갖다 꼭 악착같이 만들기 위해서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labeled는 called named랑 똑같은 용법으로 그 called A, A라고 불리우는, 그 다음에 named A, 이름이 A인 이거잖아요. labeled A 하면은 A라는 라벨이 붙어 있는, 그러니까 A라는 라벨이 붙어 있는 factories, 그런 종류의 공장에서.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죠? 뭐 그다지 어렵진 않았어요. 길기만 하지. 자, 그 다음 거 또 한번 나가 볼게요. Most garment workers, 대부분의 의류 노동자들은 급료를 받습니다. Barely enough, 거의 충분하지 않게 생존하기에. 그러니까 barely enough 하면 이제 근근히 먹고 살 만큼만 받게 되더라. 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Fast fashion also hurts. 그러니까 fast fashion은 종종 거의 또한 hurts, 상처를 입힙니다. The environment, 환경에, 그러니까 환경을 갖다가 안 좋게 만듭니다. 그 얘기죠. Garments, 여러 의류들은요, are manufactured, 제조가 됩니다. Using toxic chemicals, 아주 독성이 있는 화학 약품을 사용해서, and then, 그리고 transported, 운송이 됩니다. Around the globe, 전 지구적으로. 그래서 making, 만들어 버립니다. The fashion industry, 그 패션 산업이 the world's second largest polluter, 그러니까 두 번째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큰 오염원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After the oil industry, 첫 번째는 oil industry고요. 자, 여기도 파란색을 쳐볼 만한 structure가 나왔죠. Structure가 조금 어려워 보여요. 설명을 좀 하면 using은 말 그대로 분사구문에서 무엇을 사용해서가 됩니다. 여기까지도 이제 그 편안하죠. 편안하다는 게 앞에 걸 보시면 좀 편안해지겠죠. 제조되어지고 그 다음에 transported, 운송되어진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comma ing는 그리고 뭐뭐하다잖아요. 그리고 만들어 버립니다. A를 B로. 이때 이제 A가 the fashion industry가 되고요. B가 the world's second largest polluter가 됩니다. Polluter 하면 오염원이었죠. After는 뭐뭐 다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오일 산업이고 이렇게 reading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따라올 수 있겠죠? And 그리고 millions of tons, 수백만 톤의 discarded, 버려진 의복이, 그죠? 옷감이나 의복이 piles up, pile처럼 쌓여서 쌓이게 됩니다. In landfills, 쓰레기 매립지에 each year, 매년. 자, 이제 clothing이라는 명사하고 clothes라는 명사가 이제 중복돼서 나왔습니다. Clothing은 옷도 들어가고 헝겊도 들어가고 온갖 의복류를 갖다가 집합적으로 받고 있는 총체고요. 앞에 나와 있는 clothes, 복수형으로 나온 거 있죠? 그거는 뭐냐면 옷 개별적인 옷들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게 clothes입니다. 어때? 구별할 수 있겠어요? 구별이 안 되면 둘 다 의복으로 해놓고 reading만 하면 됩니다. 요즘엔 거의 관련된 문법 문제는 안 나오거든요.